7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좋습니다. 이제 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나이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내게 대적하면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다.
이거는 게임 너무 편하죠? 최종 덱을 어떻게 가야 되냐면 무조건 메탈 지옥, 무조건 메탈 지옥, 상점 강화, 머시기 쌍둥이 덱 가야 되거든요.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소질이 있으시군요.
여기 벌써부터 바나나 사기칠 준비하고 있네. 바나나 쌍둥이 요거 너무 센데요? 다행이다. 저건 잡아가지고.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clears throat>
하수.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황천으로 날려버려.
동물들도 노래를 한답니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듣기 좋다 기소리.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듣기 좋다 기소리.
메탈헤드 님만 오면 돼. 메탈헤드 님만 오면 go. 님만 오면 go입니다. 님만 오면 go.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What?
듣기 좋다 기소리.
우르즐? 지금 당장은 일단 우르즐이 겁나 세긴 한데. 와, 진짜 다 왔는데? 아, 님들아. 아, 지금 진짜 다 왔는데? 자, 님만 오시면 되는데. 님만 오면 곤데.
황천으로 날려버려라.
이대로 계속 가시죠.
싸움 좀 제발. <laughs> 진짜 너무 못하잖아. 심지어 6댐 이상으로 맞을 뻔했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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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발. 말세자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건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와우! 친구들! 메타리 아저씨야! 가자!
이대로 계속 가시죠.
여기 진짜 바나나 단 하나로 개 날먹하고 있는 거 진짜 너무 역겨운데? 아, 이거 선공으로 저기만 안 쳤으면 됐는데. 와. 아니, 이게 선공으로 딱 저기만 아니었으면 됐는데 역대급이네. 뭐 일단은 얼방 살아있기 때문에 뭐 죽진 않고요. 이게 바나나가 진짜 그냥 여기서 레전드긴 해. 변형된 쌍둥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악마를 그냥 무지성 악마를 그냥 다 구매를 하는 게 맞나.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메타주 두 개를 정말 올리고 싶지만 메타주 두 개 올렸다가는 뒤질 것 같은데요. 도발 제거?
동물들도 노래를 한답니다.
뭔가 flag가
건투를 빌게요.
너무 시게 쓰긴 했어. 여기까진가? 나이스! 일단 히드라 복사 안 됐어요. 와, 이거 히드라 복사 반반이었는데. 히드라 복사 됐으면 이제 거의 죽는 확률. 다행이다, 진짜. 진짜 다행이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제는 근데요, 이제는 말입니다. 좀 뭔가 나오긴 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요.
뭔가 필요하긴 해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좋아요 지금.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너무 달달해. 너무 달콤해. 너무 달콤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제는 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오, 이 허기진 우르즐 192 스탯 요거 두 개 복사면은 이젠 좀 버틸만 하지 않을까. 오케이. 지금 남쪽 바다 악사도 황금이기 때문에 돈도 겁나 많거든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라고 하기에는 19원밖에 없네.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메타조 합쳐야 돼. 오케이, 도발 제거 할게요.
차라리 싸우는 게 낫지.
메타조 합쳐 주세. 야호! 정말 달콤해. 너무 달콤해.
제발. 뭐가 나와야 돼? 메탈 합쳐줘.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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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좀 허접이거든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이 친구는 허접이기 때문에 요거 돈을 좀 복사하죠? 요거 또한 안 쓸게요. 요 발광비늘 또한 쓰지 않겠습니다. 저 친구는 딱 봐도 진짜 개 허접이기 때문에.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자, 돈 복사 들어가자. What? 똥 뿌리고 가네? 근데 뭐 사실 이제 상점 강화는 뭐 그렇게 크게 의미 있진 않아. 돈이 중요한 약간 그런 타이밍이긴 합니다. 상점 강화는 뭐 지금 조금 더 오르는 거는 뭐.
잘하셨어요.
자, 돈 24원이고요 현재.
계속 압박하시죠.
이제 좀 다 합쳐보아야겠죠. 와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달콤해.
불쌍하고 가여운 영혼들아.
뭘 찾아야 되냐? 합쳐야 돼요. 합쳐야 돼요. 합쳐야 돼요. 브란? 어우. 야, 제발 반드시 합쳐야 된다. 제발. 메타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What? 니가 합쳐지. 너 뭔데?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고용을 드리죠.
안 먹으면 3. 오. 이걸 안 먹어? 박쥐? No?
정의를 위해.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돌들이 환생까지 발라놨네, 이 친구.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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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엄마 컷. 바나나 날먹으로 지금까지 이기니 세상이 니꺼 같았나? 압도적인 스탯 앞에서는 다 의미 없는 것이거늘. 반성해라. 운으로 게임하려 하지마 너 왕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동전. 돈이 좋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사고 싶다. 못 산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준비됐어, 친구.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뾰족갈기를 손에 들고 있는다라. 안돼. 메탈헤드가 죽으면서 이게 좀 거시기 될 수가 있어. 그냥 넘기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아, 정말 사고 싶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분명 독이 있을 텐데. 분명 독이 있을 텐데. 독이 없을 리가 없는데.
이대로 계속 가시죠.
없을 리가 있네. 넌 나가라.
메탈헤드 황금을 못 만들어가지고 무한돈이 안 되는 게 좀 아쉽네요. 야수가 리븐을 찾아왔으면 좀 위험한가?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왜 착취 지옥 사냥개는 사지를 못하는 건가요? 사고 싶은데 왜 사지를 못하는? 아! 말체자르 면역 악마 나온다는 마인드?
깐족의 껍질, 안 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지옥을 안 키워지는 이유는 이제
행운의 여신은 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마지막 전투이기 때문에 다 쳐낼 예정입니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리로이보다는 좀 더 저격성 기물로 가고 싶긴 한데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겁나 사고 싶게 생겼네. 와, 겁나 사고 싶게 생겼네. 진도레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딱 이렇게 하면 될 듯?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왕쥐 너? 너 운으로 게임하려 하지마. 접어. 그저 바나나 날먹 쌍둥이로 날먹하려 하지마. 정직하게 스탯 키워. 수고하셨습니다. 이지하네요. 이지해.